안녕하세요. 남자머리 살려주는 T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남자머리 스타일은 얇은 머리에 추천하는 소프트 투블럭 커트입니다. 시술 전 고객님 모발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량이 많은 편이긴 하지만 모발이 얇은 편이기 때문에 위쪽 부분 머리는 최대한 질감 처리를 최소화하고 옆머리랑 뒷머리는 깔끔하게 소프트 투블럭 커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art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을 나눴습니다. 이마 라인에서 제일 끝부분인 temple point, 옆통수에서 가장 튀어나온 X point, 뒤통수에서 가장 튀어나온 occipital bone이나 back point 기준으로 twoblock 라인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드라이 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드라이 커트는 water cut에 비해서 고객님 모질 파악이나 볼륨감을 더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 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ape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커트는 끝났고 윗머리는 모류 방향대로 드라이를 해서 다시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윗머리는 twoblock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다시 한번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틴닝을 이용해서 질감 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 두껍거나 얇아도 전체적으로 질감 처리를 했을 때 훨씬 더 손질하기 편하고 스타일이 살아나기 때문에 질감 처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질감 처리를 완료했습니다. 얇은 머리에 추천하는 거칠면서 부드러운 느낌의 믹스펌 디자인으로 스타일링 하겠습니다. 얇은 머리 스타일링 하실 땐 머리카락을 소량씩 잡아서 뿌리를 살짝 꺾어준다 생각하시고 조금씩 들어 올려서 볼륨을 만들어주세요. 믹스펌은 C컬과 S컬의 부드럽고 거친 느낌이 교차된 디자인입니다.
왁스는 새끼손가락 반마디 정도 덜어서 손바닥 열로 왁스를 녹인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비빈 상태에서 모발 전체를 골고루 툭툭 털면서 구기듯이 발라줍니다. 마무리로 전체적으로 스프레이를 뿌려서 한 번 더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소프트 투블럭 컷과 믹스펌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현장에서 더 많은 감성으로 다양하게 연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자머리 살려주는 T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